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은 저와 함께 어, 토요일 밤에 노래에 맞춰서 댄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이 카운트고요. 두 벽을 보고 하는 two wall 작품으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뒤돌아서 스텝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걸어가서 왼발을 앞으로 킥 하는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왼발 킥. 킥 하신 발 뒤로 갈게요. 다섯, 여섯, 일곱, 모아주세요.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우리 손도 한번 위로 찔러볼게요. 오른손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오른발부터 두 걸음 옆으로 옮기는 동작이에요. 오른발부터 시작. 가고 모으고 가고 모으고 왼발 왼쪽으로 시작. 가고 모으고 가고 모으고. 잘하셨습니다. 자, 카운트를 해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한 번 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동작 같이 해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동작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 오른발을 앞으로 갈까 말까 할 거예요. 오른발 시작. 갈까 말까 뒤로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움직여주세요. 시작. 갈까 말까. 자, 한 번 더 시작. One, two, three, four 하고 왼발에 무게중심 두시고요. 자, 오른발 앞으로 찍고 사분의 일 왼쪽으로 도세요. 다시 앞으로 오른발 찍고 왼쪽으로 사분의 일 도세요. 자, 이렇게 하면 섹션 쓰리가 끝납니다. 자, 카운트에 맞춰볼까요? 오른발부터 갈까 말까 시작. 갈까 말까 찍고 돌고 찍고 돌고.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갈까 말까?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면 방향이 바뀌었죠. 자, 이때부터요. 오른쪽으로 힙을 두 번씩, 왼쪽으로 두 번씩 튕겨 볼 거예요. 오른쪽으로 두 번 튕겨, 튕겨. 네, 그렇죠. 이때 왼쪽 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보세요. 그렇죠. 들고 오른쪽, 오른쪽, 왼쪽 갑니다. 시작. 왼쪽, 왼쪽. 똑같이, 똑같이 시작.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자, 오른쪽으로 갔을 때 왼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시고 왼쪽으로 갔을 때 오른발 뒤꿈치 살짝 들어줘서 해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잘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삼 번, 사 번 한번 연결해 볼게요. 삼 번, 사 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갈까 말까? 시작. One, two, three, four. 찍고 돌고 찍고 돌고 힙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하셨습니다. 자, 하실만 하죠? 네. 자, 일 번부터 그럼 연결해 볼게요. 준비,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갈까 말까 찍고 돌고 힙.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그럼 여기 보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놓고 돌고 놓고 돌고 힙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함께 음악에 맞춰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연쌤 나와주세요. 네.
오늘밤만은 오늘만은 그대 나를 떠나 가지마라. 깊어가는 이밤 토요일 밤에 그대 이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광수와 광태 다정했던 영자와 옥자 오늘밤만은 모두 잊어요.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날 따라해봐 미친척하고 소리질러봐 삶이 나 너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해도 이 시간이 간이 다가기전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날 괴롭히는 사장 부장님 사랑했던 미자와 숙자 오늘밤만은 모두 잊어요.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날 따라해봐 양손을 들고 힘껏 뛰어봐 삶이 나 너를 힘들게 하고 미치게해도 이 시간이 간이 다가기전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날 따라해봐 미친 척하고 소리질러봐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크게 더 크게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